네, 안녕하십니까. 예, 거래처 납품했는데 좀 전에 예, 맨날 자주 다니던 거래처인데 여기 오면은 항상 이런 아이스크림을 하나 냉동고에서 꺼내 가라고 합니다. 아맛나. 예. 처음에 올 여름에 날 한창 더워졌을 때 요것도 두 개 골라왔습니다. 한창 더워졌을 때 처음으로 주셨던 아이스크림이 아맛나였는데 그 이후로 제가 갈 때마다 응? 아이스크림 하나 가져가라, 뭐 먹을 거냐 하면은 제가 요 레트로한 맛에 빠져가지고 요것만 먹었었습니다. 자, 어우, 자, 잠도 깰 겸 아이스크림 하나 먹으면서 다음 거래처까지 예, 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오늘 아침 일찌감치 먹고 물류센터 납품하고 거래처 여러 군데 다녔는데 그래도 빨리빨리 일했습니다. 근데 어, 까치가 날아다니네. 근데 이제 아침에 비가 많이 오지 않았습니까? 지금 고양이들 뭐하니? 어, 새끼 고양이인가 보다. <laughs> 자, 새끼 동물들, 새들이 많이 보입니다. 새끼 고양이가 땅바닥에서 뒹굴뒹굴하고 있습니다. 귀엽게 어미 고양이와 함께. 어, 아이스크림 연기가 납니다. 연기가 지금. 자, 안전운전 하면서 가, 가보겠습니다. 새벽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운전하는데 신경을 많이 써서 그런지 몰라도 마침 어, 막 졸려갖고 요거 시원한 목걸이 이거 이거 끼고서는 예, 창문 내리고 바람 쐬고 있었는데 아이스크림이 또 아이스크림을 먹게 되었습니다. 아, 이거 진짜 오래된 아이스크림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결국에는 예, 예, 구간이 명관이다 이런 말이 있듯이 오리지널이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끈적끈적하네. 아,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중에 하나, 옥, 옥동자. 예. 제가 쿠키, 초코, 밀크 이런 거 들어간 걸 좋아하기 때문에 다 들어갔습니다. 이거 초코, 쿠키, 밀크, 아이스크림. 아, 이게 여름이 끝날 때라서 그런가? 냉동고가 시원찮나? 녹았습니다. 자비롭게 먹겠습니다. 와, 와, 이가 시려울 정도로 시원한데 잠 한 번에 깨고 스트레스 다 날라가고 아주 상쾌합니다. <laughs> 아이스크림 주신 여기, 네, 유통업체 사장님 감사드립니다. <laughs> 어, 좋다. 좀 애, 같이, 예, 아이스크림 하니까 집에 애기가 생각나는데, 예, 세 살밖에 안 됐는데 아이스크림을 그렇게 잘 먹습니다. 저번에 퇴근할 때 집 올라가는 길에 아이스크림 할인점이 생겨서 거기서 큰 통 아이스크림이랑 막 콘이랑 몇, 몇 개 사갔는데, 이제 아내랑 아기랑 셋이 저녁을 먹고, 네, 소화 좀 시킨 다음에 그 통 아이스크림, 네, 초코 아이스크림이었습니다. 그거를 투게더 초코 맛이었나? 그게 또 상당히 맛있었는데 그거를 셋이 앉아갖고 숟가락으로 퍼먹는데 <laughs> 제가 처음으로 숟가락을 먹다가 놓았고 아내랑 애기가 끝까지 <laughs> 와, 한 통 비우는 거는, 예, 일도 아닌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아이스크림 맛있게 먹었고, 자, 이제 여름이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나만의 어떤, 그러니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전에도 이런저런 영상 보면서 느낀 건데, 세상을 바라보는 어떤 나만의 기준, 나만의 생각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된다. 어? 뭐 남들이 좋다고 해서 그거 다 따라가고, 어? 뭐 나쁘다고 하면은 그것도 어? 아, 쳐다보지 않고. 근데 그런 것들은 어? 누가 좋다고 하고 누가 어떻다 하더라 이런 거는 카더라 통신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그냥 겉으로 보여지는, 어? 어떻게 보면 그게 진실이 아니라, 응? 그냥 어, 어떤 소문, 어? 어떤 그런 류. 예. 어쨌든 저는 옳지 않다고 생각하고, 내가 나의 기준과 가치 판단으로 어떤 것들을 바라볼 수 있느냐, 예, 그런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어쨌든 지금 여기 마-, 또 다른 마트 거래처 도착했습니다. 이제 예, 즐거운 금요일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